준기배우님, 다행이에요. 이 사진이 버리지 않아서. 아, 너무 예쁘다. 귀여워.
펜둥이들 안녕, 푸푸에요. 오늘은 저와 함께 빈즈모드 서포터즈 물품 두 번째로 받은 빈즈모드 서포터즈 물품을 함께 보고 다꾸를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다들 준비되셨죠? 그럼 시작해볼게요. 와! 1차 서포터즈 물품들을 받은 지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은데 2차로 서포터즈 물품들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렇게 이 친구는 누굴까요? 얘는 꼬비! 얘는 꼬비예요. 토끼 꼬비. 꼬비도 있고 고양이 콩이, 그리고 강아지 군이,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곰 부비. 이렇게 가을과 관련된 가을 곡식 열매와 관련된 빈즈 친구들 스티커들도 있고요. 그리고 짜잔, 예쁜 명함도 있어요. 너무 귀엽죠? 예쁜 명함도 있는데 이것도 있고, 이전에랑 또 다른 명함이에요. 이전에는 이렇게 명함이었는데 또 새로운 명함도 보내주셨어요. 이것도 여기다 쏙 넣어야지. 그리고 얘네들도 넣어줘야지. 너무 귀엽죠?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셨고, 얘네는 바로 여기 박제. 요거는 1차 물품으로 받았던 틴케이스입니다. 벌써 꽉 차가지고 얘네가 마테는 빼줘야겠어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알스 알파벳 스티커예요. 근데 알파벳 스티커가 한 가지 색깔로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라데이션처럼 약간 네 가지 색깔로 되어 있어서 같은 계열색을 사용하는 그런 다꾸에도 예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작은 크기로 돼 있고 A부터 Z까지 이렇게 네 번이나 반복되는 거라서 약간 알스는 한 번만 반복되거나 두 번만 반복되면 사실 촉박함이 있거든요. 이렇게 네 번이나 반복되니까 너무 좋은 것 같고, 그리고 그런 알파벳 스티커가 이렇게 파란 계열도 아까 보여드렸던 파란 계열도 있고, 또 이렇게 가을색으로 약간 이 자주빛 그런 컬러도 있고, 여기 살구색 같은, 그리고 황토색, 이건 약간 청록, 짙은 청록색 같은 그런 색깔도 있어서 되게 잘 쓰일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핑크, 인디 핑크? 약간 그런 계열이라고 해야 할까요? 제가 색깔 명칭을 잘 모르니까 혹시 틀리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봐주세요. 이렇게 계열색으로 되어 있어서 색감 맞춰서 다꾸 할 때 진짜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컨페티도 있어요. 이렇게 컨페티도 크기가 크지 않아서 오히려 너무 큰 것들은 좀 쓰기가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너무 많이 막 이렇게 빙글빙글 꼬여있는 그런 컨페티는 사실 사용이 좀 어려울 때가 있는데 이렇게 되어 있는 건 쓰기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크기도 크지 않아서 폴라로이드 꾸미기 할 때, 폴꾸 할 때 쓰이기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톤 다운된 이렇게 초록색 계열 색깔도 있고요. 그리고 진짜 이거 완전 가을색인 것 같아요. 가을 컬렉션을 너무 작가님이 너무 예쁘게 색감을 뽑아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자주빛 스티커, 갈색? 갈색에 가까운 약간 자주빛? 그런 스티커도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갈색? 요건 약간 자주빛에 가깝고 요거는 갈색? 진짜 이건 옅은 갈색 계열? 그리고 톤 다운된 그런 느낌의 컨페티라서 칼선 보이나요? 이 안까지 칼선이 있어요, 여러분. 이 동그라미. 어머, 이건 진짜 보여드려야 해. 어머, 어머. 이 안까지, 이거 제가 띄워본 거거든요? 이렇게? 이 안까지 다 칼선이 있어요. 이 작은 동그라미도 보이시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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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 손으로 하니까 잘 안 보이네. 이렇게? 이렇게. 어머, 내가 가운데 손가락으로 해서. <laughs> 이렇게. 이 작은 사이사이에도 다 칼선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구멍 보이시죠? 너무 디테일이 진짜 대박이네요. 디테일이 대박. 지금 쓸 건 아니니까 다시 감쪽같이 붙여놓고 또 다른 스티커도 살펴볼게요. 짜잔! 요거는 집순이 모드예요. 집순이 모드. 요새 코로나로 인해서 <laughs> 여러분 많이 다들 힘드실 것 같은데 집콕할 때 오늘도 아무 일 없이 행복하게 집콕을 했다. 오늘도 웅플릭스와 함께 했다. <laughs> 오늘은 배달에서 여기 이렇게 했다. 이런 거 하기 좋은 그런 스티커도 있습니다. 너무 귀여워. 게임도 하고 이렇게 배달 음식도 먹고 또 이거 게임기도 있고 이렇게 누워서 쉬기도 하는, 핸드폰도 하고 또 다꾸를 하는 건지 책을 읽는 건지 그런 모습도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숲의 요정 같은 빈즈 친구들이 있는 그런 스티커도 있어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컨페티 안에, 리본 모양 컨페티 안에 칼선이 엄청 작은데도 다 들어가 있고, 이게 진짜 재질이 좋아요, 여러분. 이거 만져보라고 이렇게 던져주고 싶어. 이 재질이 진짜 좋아서 이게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해도 잘 찢어지지 않는 그런 재질이거든요. 아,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할까? 제가 그런 용어를 잘 모르니까. 그리고 요거는 플렉서들을 위한 스티커예요. 요거는 지난번에 1차에서 왔던 거는 기존에 있었던 거고 2차에 지금 온 게 이게 신상이에요. 이게 리뉴얼 돼가지고 지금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 너무 예뻐요, 여러분. 이거 마켓이 지금 닫아서 이거 진짜 샀어야 돼요, 여러분. 이게 색감이 진짜 이게 화면에 다 잡힐까요? 이거 너무 귀엽죠? 이렇게 앉아있는 것도 보세요. 우리 군이가 이렇게 다리 이렇게 하고 귀엽게 인형처럼 앉아있어요. 너무 귀엽죠? 이 리본들도 너무 예쁘고 이런 거 폴꾸 할 때도 작은 거 은근 많이 쓰이거든요. 작은 스티커도. 이거 보이시죠? 이렇게 칼선 다 들어간 거. 초점이 맞나 모르겠네. 이게 보여줄 수가 없어서 너무 답답한 마음이고. 그리고 여기 짜잔! 요 꽃도 있어요. 달달 무슨 달, 빈즈같이 귀여운 달. <laughs> 너무 신난 나머지 노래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무리를 빚어 죄송합니다. 너무 귀엽죠? 한가위 맞이 뭔가 달에게 소원을 비는 요정 같은 그런 빈즈 친구들이고, 이렇게 작은 스티커들도 되게 아기자기하게 많아서 쓰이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큰 것도 좋고 작은 것도 좋은데 작은 걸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게 너무 좋고, 이게, 아까 이걸 같이 먼저 봤어야 되는데, 요거랑 요거는 이 색감이었다면 요건 약간 파란 계열? 요거는 이게 무슨 색이죠? 색감 이름을 말을 못하겠어요. 그래서 약간 핑크톤? 다운된 핑크톤이라면 이거는 파란 계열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또 다꾸 하다 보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쓰일 때가 있거든요. 혼합해서 쓰기에도 이게 톤이 좀 전체적으로 다운된 거라서 차분하면서도 귀여움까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다꾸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 스티커, 이렇게 컨셉 실 스티커의 마지막 요거는 가을은 역시 트렌치코트 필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거 딱 붙이고 오늘 나는 트렌치코트를 꺼냈다. 오늘의 가을 여자 푸푸, 이런 느낌으로 <laughs> 다꾸를 하는 거죠. 어떠세요, 여러분?
너무 귀엽죠? 안 사신 분들은 후회하실 거예요. 저도 이거 서포터즈 물품으로도 받았지만 저도 제 돈 재산으로 제가 올인원 팩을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진짜 아, 사길 잘했다 이 생각을 했어요. 물론 서포터즈 때문에 써야 하기도, 이 스티커들을 써야 되기도 하지만 제가 산 것도 똑같이 왔거든요. 이렇게 똑같이 왔어요, 여러분. 제가 이거 산 거예요. 이거는 제 돈 재산입니다. 이거는 똑같은 스티커들이거든요. 이렇게 제 돈 재산으로 제가 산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렇게. 근데 진짜 사길 잘했다 생각했어요. 물론 서포터즈라는 기회를 통해서도 쓸 수 있지만 쟁여놓고 또 저는 쓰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잘 샀다. 나 과거에 나 잘했다. 이렇게 칭찬해줬어요. 안 사신 분들은 다음에 꼭 꼭 구매하시고, 요거는 파자마 팩이에요. 파자마 팩. 정말 작가님이 뭘 좀 아시네. 그쵸 여러분? 이렇게 여기 방을 이렇게 예쁘게 제 맘대로 인테리어도 배치해볼 수 있고 소품들도 숙구도 해볼 수 있고, 이렇게 얘네들도 빈즈 친구들도 착착 나는 부비를 좋아하니까 부비 친구들 집으로 만들어줄 거야 하면 요걸로 이제 부비들만 붙여서 해줘도 되고, 아니야 나는 모두 다 할 거야 하면은 꼬비, 콩이, 부비, 군이 다 할 거야 하면은 이제 콩이도 붙이고 군이도 붙이고 이제 꼬비도 붙이고 부비도 붙이고 해서 자유롭게 배치할 수 있게끔 만들어진 그런 스티커고요. 이 스티커, 이 실 스티커, 기존의 실 스티커보다 크기가 엄청 크죠. 그래서 또 다른 매력이 있어요. 이렇게 또 큼직큼직한 거 좋아하시고 숙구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득템할 수 있는 득템? 이득. 무슨 이득이라고 하죠. 그래서 그런 엄청난 이득을 줄 수 있는 그런 스티커예요. 이렇게 뒷돼지까지 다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가지고 저처럼 숙구를 잘 못하는 사람들도 해볼 수 있는, 시도해볼 수 있는, 조심스럽게 시도해본다 이렇게 해볼 수 있는 그런 스티커가 될 것 같아요. 오늘 스티커 소개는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를 꺼낸 김에 오늘 이 빈즈모드, 빈즈 문구점 스티커를 활용해가지고 제가 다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 그 전에 마테를 까먹었어요. 마테 스크랩 한번 보시죠. 띠용.
이렇게 뜯었고요. 하나씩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패턴이 있는 거라 가지고 두 가지 패턴이 들어간 그런 마스킹 테이프여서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붙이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붙이고 한 번 더 붙여볼게요. 아, 위에 거가 너무 삐뚤게 붙여졌다.
그쵸? 짜잔! 그래도 너무 예쁘네요. 체크 너무 예쁩니다. 짜잔. 이렇게 붙여줄게요. 그리고 동그라미도 같이 해서 이렇게 연결되는 느낌으로 짜잔!
1차에 받은 물품은 요거였고, 마트는 요거였고, 2차에는 이렇게 두 개를 주셨어요. 서포터즈 물품을 이렇게 많이 주시는 건 저도 물론 서포터즈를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 드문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게 오늘 다꾸를 할 때 사용할 다이어리는 정사각 다이어리인데요. 이거는 여기 있는 무심한 하루에서 제가 물품들을 구매하고 증정으로, 덤이라고 해야 할까? 증정이라 해야 할까? 작가님께서 주신 그런 정사각 다이어리입니다. 짜잔! 이렇게 무심한 하루 친구들로 다꾸를 표꾸? 표꾸 아닌 표꾸를 두 가지를 해봤고요. 그 뒤를 이어서 처음으로 하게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좀 초록초록한 친구들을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견출지도 한번 찾아왔고, 그리고 견출지를 제외한 나머지는 이제 빈즈모드 물품으로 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별하게 제가 폴꾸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저기서 좀 영상과 관련된 요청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폴라로이드 꾸미는 거 영상으로도 보여주세요 하는 요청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으로 폴라로이드 꾸미는 걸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요새 <laughs> 뒤늦게 보보경심려라는 그런 드라마에 빠졌어서 정주행을 3번이나 했는데 그 드라마에 나온 이준기 배우한테 너무 빠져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사진을 이거를 출력해봤고요. 이건 폴라로이드 인터넷에 뭐 검색해봐도 아마 나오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사진 폴라로이드처럼 이렇게 출력하는 사이트에서 제가 직접 고른 사진들을 넣어서 제작한 거고요. 제작이라기보단 주문한 거고요. 맞아요. 주문이 맞을 것 같아요. 어떤 걸로 해볼까? 어떤 사진이 좋을까? 제가 좀 초록 색깔을 오늘 해보고 싶으니까 이게 어떨까 싶어요. 왕소 황자가 웃고 있는, 멋지게 웃고 있는 모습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혹시 영상을 찍다가 <laughs> 폴라로이드 꾸미는 게 잘 안 되면 제가 그냥 저 혼자만 간직할 수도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잘 꾸밀 수 있도록 같이 응원해주세요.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그래도 좀 많이 망치지 않았다 이렇게 <laughs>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배우님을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꽃미소를 날려주고 계시니까 예쁘게 꽃을 붙여보겠어요. 떨려요, 여러분.
너무너무 떨려요. 혹시나 제가 못 꾸며가지고 이 사진을 망치지 않을까 좀 걱정도 되고요. 이 영상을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laughs> 고민 때문에 좀 손이 벌벌벌 떨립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짜잔, 꽃미소. 아, 너무 잘생겼다. 그쵸? 여러분의 최애는 누군가요? 제 요즘 최애는 이승기 배우입니다. 아, 말하면서도 너무 설레는데요. 아, 손이 벌벌벌 떨려서 지금 핀셋으로 스티커도 못 찍고. 이게 무슨 일이야. 아유, 정말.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만 붙여도 예쁜데요? 그쵸? 그리고 이제 누구를 붙여볼까? 알아맞혀보세요. 이게 좀 답정너 같은데. <laughs> 저는 부비를 좋아하니까 부비가 이 배우와 함께. 짜잔. 아, 이렇게만 붙여도 너무 귀엽잖아. 그쵸? 너무 귀엽잖아요. 그리고 한 명 더 옆에다가 붙여주면 좋겠어. 그러면 이번에는 군이. 어머, 군이가 오니까 아주 확 사네. 얼굴이 확 살아. 예뻐라. 그쵸? 확 살죠, 여러분? 저만 지금 혼자 만족하고 있는 거 아니죠? 같이 좋아해 주시고 계신 거 맞겠죠? 그리고 또 뭘 붙일까? 여기 팅커벨 같은 친구들도 붙여줍니다. 이번에는 꼬비. 꼬비가 날아가서 준기 배우님 품에 쫑. 이번에는 콩이가 날아가서 준기 배우님 어깨에 꽁. 요정들이 다 모여있어. 배우님도 너무 멋있고. 진짜 너무 귀엽잖아. 그쵸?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잖아. 지금 저만 혼자서 좋아하고 있는 거 아니죠? 여러분? 그리고 여기. 와, 진짜 그냥 이만큼만 붙여도 될 것 같아요. 와, 꽃미소가 다 있다. 이 귀염둥이들이랑. 그쵸? 그리고 여기에 배우님의 이니셜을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JG로 할까요? 아니면 LJG로 할까요, 여러분? 좀 고민되는데. 근데 LJG가 나을 것 같아. 그쵸? 그게 낫겠죠? 아, 근데 이거 색깔이 너무 어두워서 뭔가 잘 안 맞는 것 같죠? 왜? 여기 나무 때문에 그런가? 그쵸? 그러면 다른 걸로 조금 밝게 가볼게요. 아이고, 안 돼! 다시 붙어라. 응. 이걸로? M 아, 여기다 붙일까? 아, 여기다가 붙여도 예쁘겠다. 그러면 다시 <laughs> 이걸 붙여볼게요. 아까 하던 걸로 맞아. 아, 근데 티가 안 나요. 아, 고민이네. 이거 어쩌지? 아니면 고민됩니다. 이렇게 마무리할까요, 그냥? <laughs> 이것도 붙여주고 싶은데. J. 아, J, G만 해도 예쁘겠다. 그쵸? J, G. 준기 배우님의 안돼! 다급한 그녀의 매칭. J. 아, G는 다른 색깔로 해볼까봐요. 짜잔. J, G. 어떤가요? 좀 이상한가? 색깔을 맞추고 그랬네. 여러분 근데 보이시죠? 제가 지금 여러 번 알스를 뗐다 붙였다 뗐다 붙였다 계속 하잖아요. 이 핀셋으로도 계속 짚고. 근데도 이게 재질이 두껍고 좋아가지고 찢어지지 않아요. 저 같은 조금 아이고 <laughs> 스티커를 붙일 때 고민이 많으신 그런 분들에게 딱인 그런 스티커입니다. 아, J랑 G가 너무 멀어. 그쵸? 2, 4, 2, 4 2, 4, 2, 4. 짜잔. J, G. L, J, G로 할까요? 그냥? 이 고민 엄청 하네, 오늘. 어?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이것도 뭔가 지금 꼬리가 애를 들고 간 것 같아가지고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어떤가요? 오늘 폴꾸 끝! 스티커도 별로 안 썼어. 그냥 귀여우니까 다 끝난 느낌이랄까요? 아, 이것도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고 싶다. 이 큰 하트 컨페티? 또 이렇게 붙여주고 싶다. 으악! 좀 투머치인가요, 여러분? 이거 어떻게 붙이지? 이거 어떻게 예쁘게 붙이나요? 이거 다들 잘 쓰시던데 나만 못 써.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아니었는데 남들 다 쓸 때 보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근데 저는 잘 못 쓰겠죠, 여러분? 이렇게? 여기 어차피 붙일 거거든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서 붙여보겠습니다. 응? 응? 무슨 방황하는 그녀의 손 시작됐습니다.
짜잔. 하나만 더 붙여주고 싶다. 방황하는 그녀의 손 2. 짜잔. 어떤가요? 저만 너무 <laughs> 만족한 그런 다꾸는 아니겠죠, 여러분? 여러분의 대답이 없으니 초조할 따름입니다. 그리고 이거 오늘 선물 받았어요, 요거. 어떻게 붙여요? 잘 붙였다 소문나나. 여기 사진도 고정할 겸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따로 고정 안, 뒤에 풀로 안 붙였고 그냥 이 스티커랑 이 스티커로 고정했어요. 혹시 중간에 떨어지면 제가 다시 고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0, 9. 이것도 이상한데요. 왕필이다, 왕필 오늘. 어떡하죠? 이래도 저래도 수습되지 않는 이 너무 흐려서 그런 것 같아. 9, 2, 4. T, H, U라고 쓰고 싶은데 또 이건 너무 얇아서 안 되네. 한 번 더 얘로 T, H, U. 아, 왕필인데 뭔가 할 수 없죠. 이제 빠르게 글씨를 쓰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꾸 완성! 오! 영상을 찍으면서 쓰다 보니까 살짝 제가 실제로 보고 있는 다이어리 여기 화면이랑 이게 좀 차이가 있다 보니까 잘 안 보여서 좀 더 삐뚤삐뚤하게 써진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제가 폴꾸를 잘 못하는데도 빈즈모드 제품들이 너무 귀엽고 또 이렇게 잘 어울려가지고 사용할 수 있었고, 다음에도 또 예쁜 다꾸, 폴꾸, 또 물품, 서포터즈 물품 사용들, 후기들 같은 것들도 영상으로 제작해서 많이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오늘도 함께 해주신 펜둥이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폴꾸하면서 좀 실수가 많아서 조마조마하면서 응원하면서 봐주셨을 것 같은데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하트 뿅! 펜둥이들 안녕! 아, 진짜 하얗게 불태웠다. 준기 배우님, 다행이에요. 이 사진을 버리지 않아서. 아, 너무 예쁘다. 귀여워.